넌 뭐 먹을 거야?
아, 나는, 나는 새싹 보리.
원불원이지. 야, 바람이 많이 불었나? 왜 이렇게 여기 작물들이 다 쓰러져 있어?
야, 길이 없어졌어.
어?
여기 우리 가야 되는 데인데.
이쪽으로 가볼까? 이쪽이 좀 더 나으려나? 이쪽이 좀 더 낫다. 그래도 잡초 많이 없고 괜찮은 것 같아. 아이고, 근데 옥수수가.
어, 그러네.
어.
상태가 조금 안 좋네.
와, 이 옆에 밭은 미쳤다.
흙이나 보자. 응?
야! 어, 깜짝이야! 커!
커.
많이 자랐어.
쟤만 있는 거야?
또 있었는데?
어, 저기도 있다. 애기다, 근데.
아, 여기! 어. 너무 좋아!
여기도 있잖아.
야, 그때, 그때 그 두 개인가 봐, 그치?
음, 음.
아, 여긴 정글이야.
별로 있을 것 같아.
그래.
애들 익었어.
아, 애들 많이 익었다.
음.
근데 그 상태가 안 좋은 애도 많냐?
야, 먹을 수 있는 토마토가 없는데? 익은 거는 상태가 안 좋고.
응.
우리 토마토 농사도 망한 거야? 고추 빨갛게 익었는데 거의 썩었어.
어떡해. 우리는 진짜로 상추만 먹을 수 있는 거야?
와, 이거 고구마야?
응.
우리 고구마 조금 기대해봐도 되나?
고구마 기대해봐도 된다.
음. 아니, 그건 그렇다 치고 여기 다 뽑았잖아.
그니까.
왜 다시 났어?
얘네 따, 따기부터 할까?
어, 따자. 무슨 날아다니는 애.
야, 비 온다. 비 오지?
어. 아. 응, 찌꺼리 여기 다 썩었어. 여기 흙에 붙은 애들.
맞아. 나도 그래서 걔네 뜯, 뜯어내고 있어.
썩었어. 아, 썩었어, 제니야. 허리가 썩었어. 허리, 허리. 부추 잘라? 부추 잘라? 응, 응, 좋아, 응, 좋아, 응, 좋아, 응, 응.
응. 옥수수와 수박. 수박이 진짜로 많이 자랐다. 어, 이렇게 보니까 수박 되게 커 보인다.
응.
여기 수박 있다. 아, 진짜? 뭐야?
아. 와, 진짜 작아.
응. 응.
내가 한번 뒤집어 볼게.
응.
잠깐만. 아, 나 너무 떨려. 떨어지진 않겠지?
응.
만져도 되겠지? 어때? 어때?
아래?
보여? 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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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단해? 어때? 단단해? 어때?
그쵸.
어때? 조금 굴린 것 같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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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러간다, 굴러간다, 굴러간다. 어.
어떡하지?
다시 원상태로 온 것 같아.
내가 길을 만들어줄게. 우와. 오. 그러게. 얘는 괜찮아 보여요. 여기가 많이 뿌려서 여기 볶아줘야 될 것 같아.
아, 땀이.
너도 구슬땀이 난다. 향은 좋다.
당근인가 보다.
어, 어, 야, 많이 온다, 많이 온다.
어, 야.
많이 온다. 깊이, 깊이.
빨리 와, 친구야. 비가 엄청 와.
원래 이랬나, 바닥이?
여기가?
어.
여기가?
<laughs> 음. 우와. 좀 뭐, 아, 미친 떡잎.
이거는 뭐야?
저거 떡잎이야.
<gasps> 똥니.
또 자랐어, 미친 애들이.
아니, 이거 수박 썩었다.
아, 아, 수박이 썩었다. 아이, 썩었어.
어떡해.
근데 여기 조그마한 애 또 달렸어, 쌤이야. 보여?
어디?
여기. 여기. 여기 보여? 쟤네 뒤집어 볼까?
예?
뒤집을 수 있겠어?
이거?
어, 아, 음, 음.
한번 들어볼게. 어때?
괜찮아.
괜찮아?
조금 못생겼지만 맛은 괜찮지 않을까?
어. 그러게, 다행이다.
어, 너무 다행이야.
하나라도 살아서. 어떡해.
왜, 왜?
방울토마토 죽었어. 거의 죽었어, 얘네들은. 뿌리가 깝깝하다.
진짜.
가시나무가 됐는데, 얘네들은? 뽑아버릴까?
응. 먹을 수 있는 건 없겠지?
음. 가, 가져가 볼래?
비가 너무,
괜찮은 거? 근데 좀 약간 이 자체가 상태가 안 좋아서 맛이 없을 것 같아.
음.
몰라. 뭔가 애들이 힘이 없어서 일단 놔둬보자.
응. 이거는 못 먹나?
하나 잡아. 개다리 춤추기.
고기가.
거기 쓰러져 있지, 다.
야, 졸라 징그럽게 생겼는데 저기?
뭐가?
야, 나 못해.
야,
쌤이야, 나 못해.
시청해줘.
아, 간지러.
시청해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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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쌤이야.
응.
거기 나무인데?
보여. 오, 오,
어,
오.
어,
졸라 무거운데?
어, 어, 쌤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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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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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걔네 되게 여러 개가 묶여있나 봐.
어, 아, 나 무서운데.
이것도 다 뽑아?
어,
캐논, 아, 이거?
어, 그거 쌤이야.
메리골드? 어, 징그러워. 으.
음. 아, 여기 막 꽃잎 떨어진 거 예쁘다.
아. <laughs> 너는 정말 환상적이구나. 아.
아, 어? 뭔가 나 정수리에 지금 물 맞았는데?
어? 우리 또 여기만 하고 <laughs> 가는 거야?
또! 또 비야, 또, 또, 또.
어. 제대로 물렸다, 이야. 엉덩이도 그렇게 된 거 아니야?
아, 내 엉덩이 완전 펌핑 됐겠다, 그럼.
제발 절로 자라라, 얘들아. 너네 좁은 건 알겠는데.
아, 날라간다.
아저씨.
올해는 비가 많이 와서 못 먹는 우리도 슬프니까 이해해줘.
그래도 잘 버텨줬다.
맞아. 우리 노력 많이 했어.
맞아.
그래서 더 슬프다.
아, 나비 있네. 절로 가, 씨. 나비가 이것도 먹나? 이렇게?
어.
첫 대파 수확. 얘는 그냥 잘라, 잘라볼까?
어.
아, 상태가 안 좋아.
아, 아까 날 물고 있었어.
헐, 어, 완전 모기, 완전.
이제 곧 더 부풀어 오르겠다. 우리 손을 잘 안 씻어가지고 그때 완전 하리보 비누 한 번밖에 못 쓴 거 알아?
그냥.
여기는 뭐야? 뭘 새로 심은 거야? 아, 야, 구청 지네들만 잘해놨네.
우와. 어이없어, <laughs> 조금. 아니, 자기도 옆, 아니, 아니. 와.
이거들을 미리 할
그리고 이런 전략이 좋은 것 같아. 하나로만 하는 거.
열심히 갖고 왔네.
가볼게, 한번.
어, 여기 길 너무 깨끗해졌는데?
어, 길이 생겼어. 근데 요, 이런 데는 진짜 그건데?
아예 미러도 없네? 왜?
이거 우리 밭 아니야?
요거, 요거.
이거 우리 밭이지?
어, 요거, 요거.
왜 이렇게 수박이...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지. 뭐가야?
아닐 거야. 무슨 말이야? 수박 어디 갔어?
야! 야! 저거야? 저, 저거야, 쌤이야?
아니야.
왜?
우리 밭이 왜 이렇게 됐어?
왜? 왜 이렇게 됐지?
왜 일주일 만에 다, 왜 수박들이 다 죽은 거야?
쌤이야. 저거 수박이야? 왜 이렇게 됐어? 왜?
왜 이렇게 다 죽었어?
왜? 왜? 음, 난 너무 속상하다.
<laughs> 어, 우리 수박 어디 갔어?
이게 원래 저까지 자라있었잖아, 그치?
그니까.
이까지 자라있었는데 산에가 거의 없고 다 말랐고. 왜, 왜 말랐지? 왜?
이게 아예 죽었네, 진짜.
음, 그 앞쪽에서 뭔가 이 뿌리 쪽에서 뭔가 잘못된 것 같아. 짜증나.
어떡해.
음, 음, 너무 속상하네. 저쪽 가볼까?
그래.
아이고, 쌤이야, 여기 못 가.
아유, 일로 와봐봐.
울적하네. 오늘 맛있는 거 먹어야겠다. 이게 우리 밭인가?
응.
와, 파들이 조금 자랐어.
어, 그러네.
신기해. 신기해. 응.
그러네. 풀들은 많이 자랐다.
오, 당근도 많이 자랐다.
어, 진짜 당근 많이 자랐다.
그치? 와, 얘 이렇게 기역자로 자란다고?
저거는 뭐야?
어, 깻잎이야.
깻잎이야?
응.
<laughs> 야, 나 진짜 눈물 난다.
<laughs> 어, 어떡하지? <laughs> <laughs> 아니, 그때 이쪽에 다 이렇게 했는데?
그니까.
이거 조금 많아?
풀 잃었어. 어머, 이 벌레! 이 징그러운 이, 이, 이거는 뭐야?
하얀 색깔?
아, 벌레가 아니었네.
아니야?
아, 뭔가 여기서 떨어진 <laughs> 그런 거였어. 졸라 많아가지고 나 무슨 공댕이 같은 때들이 있는 줄 알았어.
아, 저 하얀 거 말하는 거야?
그래, 이거, 이거. 나 공댕이 같은 때가 있는 줄 알았어.
아, 근데 저기서 떨어진 거였어?
어.
아, 너무 웃기네.
아니, 비 와가지고 뭔가 벌레가 졸라 많아. 아니, 얘 거고.
응.
으씨, 벌레 졸라 많은데, 선이야?
아, 어떡해.
지금 보이지? 이만큼, 이만큼만 얘 거고 나머지는 다 얘 거 같은데?
응. 음, 왜 이렇게 차이가 나? 응, 틀렸어.
나는 여기.
잠깐만. 응. 오, 오.
어. 이거 깻잎 뽑아?
응, 그거 뽑자. 이거 미니 깻잎이네. 이건 놔둬야겠다.
응.
아, 뭔가 진짜 듣보잡 벌레들이 많은데? 보셨어. 걔
이거 잡초인 거 같지?
부추 아니지?
아닌 거 같아.
가위바위보해서 먹어보자.
아니?
알겠어.
야, 이거 뽑아. 이 까만 거 뭐야?
어? 뽑아, 뽑아.
깜짝이야.
조그만한 뭐 그게 있거나 그러지. 어? 당근!
진짜 당근.
우와, 너무 신기해! 아, 내 엉덩이 지금 물린 것 같은데.
또?
어.
또 엉덩이.
나만 물렸어?
음. 개구리, 개구리. 방금 개구리가 왔다 갔어. 개구리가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렇게 갔어.
개구리가 있다니!
이 정도면 되겠지?
응.
원래 물 주는 게 엄청 평화로운 일 중 하나였는데.
맞아. 힐링이었는데 물 주는 거.
여기 위에 땅도 뭔가 좋아 보여.
어, 날라갔어.